여덟째 날입니다. 여덟째 날의 주제는 자비로운 사람들, 자비를 입을 것이다 입니다. 우리는 보통 자비라고 하면 타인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, 타인의 아픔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이해합니다. 하지만 자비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는 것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 베풀고 도와주고 봉사하고 함께 아파하는 것입니다. 또 다른 자비는 나의 마음을 다치게 한 이들을 용서하는 것, 그리고 내 마음을 아프게 한 이를 이해하는 것입니다. 용서하는 것도 자비입니다. 용서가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해서 말하는 단편이 있습니다. 어느 도시에 두 명의 상인이 있었습니다. 그들은 서로 붙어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잠이 들 때까지 어떻게 하면 상대방이 망할까에만 신경을 썼습니다. 하루는 하느님이 보다 못해서 천사를 한쪽 상인에게 보냈습니다. 하느님께서 그대에게 큰 선물을 내릴 것이요. 그대가 원하는 것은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것이요. 그러나 단 조건이 있소. 그대가 무엇을 원하든 그대의 경쟁자는 두 배를 얻게 될 것이요. 천사가 미소를 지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제 화해하시오. 하느님은 이런 방법으로 당신에게 교훈을 주려는 것이오. 이 말을 들은 상인은 골몰이 생각하더니 제가 무엇을 바라든지 다 이루어진다는 말씀이지요? 상인은 한숨을 크게 쉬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제 한쪽 눈을 멀게 해주십시오. 용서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. 사소한 잘못을 저지른 사람을 용서하려 해도 나를 버리기 전에는 힘든데 하물며 계속 나에게 상처 주는 사람, 나를 미워하고 괴롭히는 사람, 나에게 원수가 된 사람을 용서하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. 나라는 자아를 철저히 죽이지 않는 한 불가능한 일입니다. 이렇게 힘든 용서를 왜 어째서 하느님은 하라고 하시는 것일까요? 더군다나 마태오복음 18장 22절에서는 7번이 아니라 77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하시는 것일까요? 용서를 하라는 이유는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우선 첫 번째는 나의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입니다.
내가 고민하고 내가 고통받고 내가 힘든 것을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그 상대방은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오히려 나만 힘듭니다. 이런 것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용서해야 합니다. 또한 내가 마음의 평화를 얻지 못한다면 그것은 외적으로 드러날 테고, 그러면 내 주위에 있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도 상처를 받게 될 것입니다. 두 번째로 내가 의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입니다. 이웃에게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대화하다 보면 어느새 내가 정말 불평과 불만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. 그래서 우선 타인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싫어하고 미워하는 자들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세 번째로 내 주위의 사람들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입니다. 내가 어떤 일을 용서하지 못하면 외적으로 내 주위 사람에게 드러나게 되고 그로 인해 내 주위의 또 다른 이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결국 나로 인해 타인도 또한 나를 용서하지 못하는 단계에 이르고 말게 될 것입니다. 결국 용서는 나를 위해서, 나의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, 그리고 내 주위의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단행해야 할 결단입니다. 물론 인간적으로 용서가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용서를 위해 내가 노력하는 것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또 다른 이에게 용서받지 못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. 성경에서는 행복하여라 앙갚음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행복하여라 용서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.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77번까지 용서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